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마태복음 5장 6절입니다. 이 말씀은 산상보훈 중에 넷째 되는 축복의 말씀이올시다. 첫째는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 둘째는 애통하는 자의 복, 셋째는 온유한 자의 복이었습니다. 이상 세 가지 복은 소극적 성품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생각하고자 하는 이 넷째 되는 복, 즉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 하는 그러한 분의 축복은 말하자면 적극적인 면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먼저 의라고 하는 뜻은 무슨 여기에는 신학적 의미보다도 실제적인 뜻으로 해석해야 될 줄 압니다. 다시 말하면 옳은 것, 올바른 것, 옳은 사람, 올바른 생활을 의미하는 줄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도 옳은 생활, 사람에게 대하여도 옳은 생활, 사회에서도 의가 행하여지도록 생활하는 것이 의의 참뜻인 줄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하는 뜻은 적극적인 성품을 표시하는 것으로서 이 두 가지는 우리 육신의 가장 큰 욕망 혹은 욕구 혹은 갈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리는 것, 배가 고픈 것은 대단히 급한 일입니다. 뜨거운 여름날 사막길을 걸어가는 이에게 목이 마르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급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만약 겹친다고 할 것이면 얼마나 갈급하겠습니까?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면 얼마나 급할 것입니까? 이것은 인간 심령의 가장 강력한 욕망을, 우리 인간 육체에도 가장 강력한 욕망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누구나 다 욕망이 있습니다. 지식에 대한 욕망, 물질에 대한 욕망, 우정에 대한 욕망, 사랑의 욕망, 권세의 욕망, 명예의 욕망, 영광의 욕망 등 여러 가지 욕망이 있습니다. 이 모든 욕망에 의해 우리의 마음속에는 의에 대한 욕망이 또한 있습니다. 옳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 옳은 생활을 하면 좋겠다. 누구나 이런 욕망이 이따금씩 우리 마음속에 생기는 것은 사실입니다. 포악하기로 유명한 옛날 로마 황제 가운데 하나인 네로 황제도 자기가 젊어서 황제가 처음 되었을 때에 어떠한 사형을 집행하라는 허락을 해달라는 그 청원서를 받아놓고 그는 첫 번 사인을 할 때에 스스로 탄식하기를, 아, 차라리 내가 글 쓰는 것을 배우지 않았다면 좋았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독재자 히틀러도 때때로, 아, 나는 이 정치 생활에서 물러나 내가 자라난 고향에 돌아가서 한가히 그림이나 그리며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말을 했다고 전하여 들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하고 많은 생명을 학살한 참 모든 인류를 공포로 몰아넣은 사람들도 의에 대한 욕망은 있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의에 대한 욕망, 옳은 생활에 대한 욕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따금만 이런 생각이 들어옵니다. 문제는 이러한 욕망이 얼마나 강렬한가, 얼마나 이러한 욕망이 견딜 수 없게 계속하여 일어나는가 하는 것이 결국은 악하고 선한 사람으로 갈라놓는 것입니다. 주린 사람이 음식과 물을 찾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이 의에 대해서 얼마나 간절히 갈급해야 합니까? 이것이 문제입니다. 돈에 대해서 혈안이 되어 돌아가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사랑에 대하여 갈급한 이도 또한 많이 있습니다. 지식에 대하여 갈급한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위나 권세에 대해서 갈급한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의에 대해서 주리고 목말라 하는 것만큼 갈급해하는 이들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많습니까? 서울 종로와 을지로에 나가보면 지나다니는 사람이 하루에도 수십만에 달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 과연 몇 사람이나 의에 목말라서 저렇게 헤매면서 찾아다닙니까? 그리고 우리 자신들은 어떠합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의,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오직 의, 사회에서도 오직 의만이 실현되기 위하여 주린 사람이 음식을 찾듯이 목마른 자가 물을 찾듯이 갈급해하는 이가 우리 사회에 몇이나 될 것입니까? 우리는 이 점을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이런 사람이 받는 복에 대해서 잠깐 생각하십시다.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되었다는 말은 아닙니다. 배부름을 얻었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 앞에서 흠없는 사람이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런 갈급한 의에 대한 욕망도 있어도 이미 복이 된다는 말입니다. 다윗이 성전을 짓지는 못했지만 그 지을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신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십니다.
우리 가운데도 마음에 간절히 스스로 부르짖기를, 나는 아직도 죄를 계속하여 짓습니다. 그러나 꼭 이 죄를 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여, 이 죄를 꼭 끊게 하여 주세요. 오 주여, 나는 아직도 죄의 악한 습관을 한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아직도 나쁜 버릇을 못 고칩니다. 그러나 꼭 고치고 싶습니다. 오 주여, 생각에도 말에도 행동에도 꿈에도 죄 짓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가족이 다 감화되지 못하였습니다. 어떻든지 금년에는 감화되게 해주세요. 우리 사회에 얼마나 불의가 많습니까? 좀 더 옳은 사회, 깨끗한 사회가 되도록, 좀 더 평화로운 사회가 되도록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상과 같은 간절한 소원이 늘 있으면 그는 벌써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왜? 그런 사람의 심령 속에는 이미 새 생명이 싹 텄습니다. 움직입니다. 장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런 사람의 새 생명의 증거가 무엇일까요? 우선 이러한 간절한 욕망이 있는 사람은 첫째는 바른 판단이 있는 사람이옵시다. 이런 분이야말로 바른 욕망을 가졌습니다. 팥죽 한 그릇보다도 장자의 명분이 귀한 줄을 아는 바른 욕망, 바른 선택이 있는 것입니다. 명예나 권세보다도 의 목말라 할 줄 아는 옳은 욕망을 가진 사람이 옵시다. 이런 이야말로 모세와 같이 애굽의 모든 향락보다도 양심의 편을 선택하는 바른 선택이 이미 그 속에 새로운 생명이 약동한다는 증거입니다. 모세는 의 아닌 물질, 의 아닌 지식, 의 아닌 명예, 의 아닌 사랑은 쓸데가 없다는 것을 깨달은 것처럼 역시 이런 분도 옳은 것을 깨달은 분입니다. 또한 이처럼 의에 기갈한 이는 사실 다른 욕망이 그렇게 크게 시험하지 못합니다. 이 큰 욕망 앞에 다른 것들은 점점 적어집니다. 아론의 지팽이처럼 다른 작은 뱀들을 잡아먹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런 욕망이 이렇게 강해지면 다른 방면에 선한 욕망들은 자연히 쓰러집니다. 이런 이의 영혼 가운데는 벌써 성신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처럼 의에 주리는 사람에게는 또한 배부름의 축복을 주시겠다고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주리는 자에게는 의의 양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6장 35절 기억하십니까? 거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러한 간절한 의에 대한 욕망이 있는 이는 결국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로부터 풍성한 그 기갈을 채울 수 있는 생명의 양식을 얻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에는 이렇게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명절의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예수님께 나와서 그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의의 배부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의의 생명수로서 그 심령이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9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기의 신앙을 간증했습니다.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인이라 말씀했습니다. 성 어거스틴도 마틴 루터도 주님께 나와서 그를 옷입듯함으로 의의 배부름을 얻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그리스도의 능력으로만 점점 의로운 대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의에 갈급한 이들은 결국은 그리스도께 나옵니다. 온전히 그를 생명의 주로 삼습니다. 의의 욕망이 미지근해서 주께 나오는 발걸음이 더딥니다. 그러나 이러한 욕망이 강렬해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마다 의의 배부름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로마서 1장 17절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의인 10사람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망했다고 하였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가정은 복이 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사회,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나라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심령은 복을 받는 것입니다.